Fixer L channel.
안녕하세요. 픽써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영상에서 예고했듯이 회로에 쇼트가 발생했을 때 쇼트 발생 위치를 추적해가는 과정을 도면 해설과 함께 실제 수리 중 촬영했던 직캠 영상을 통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이미 현장에 갔을 땐 통신 에러가 발생이 된 상태였고, 통신 장치에 전원이 인가되지 않으면 통신 에러가 발생하기 때문에 전장 캐비넷을 열어 퓨즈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퓨즈가 트립이 되어서 빨간색 불이 퓨즈에 들어오죠. 다시 리셋을 시켜봤지만 여전히 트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회로를 점검하기 위해서 장비의 전원을 오프한 다음에 멀티미터로 퓨즈 하위 회로의 저항을 측정해 볼 생각입니다. 퓨즈는 이미 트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위 회로와는 완전히 분리가 된 상태이고, 그래서 하위 회로의 전선을 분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라운드와 저항을 측정해 보고 있습니다. 지금 2옴 정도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3옴 정도 나오네요. 이 얘기는 하위 회로에 어딘가 쇼트가 발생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일단 트립이 된 FS23번 휴즈를 도면에서 찾아봐야 되겠죠. 24VDC 전압이 busbar를 통해서 퓨즈로 들어옵니다. 마찬가지로 휴즈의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피드백 라인에도 전압이 인가되겠죠. 하위 회로가 정상일 때 퓨즈를 리셋시키면 전압이 출력되고 피드백 시그널도 출력이 되는 회로입니다. 출력된 전기의 다음 행선지는 도면 99페이지의 1번째 세로 줄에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99페이지로 넘어왔습니다. 세로 첫 번째 줄을 볼까요? 좀 전에 보았던 24M, 23 전선이 보이시죠? 이 페이지를 통해서 문제가 되는 전기가 여러 갈래로 분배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므로 이 도면을 좀 더 자세하게 해독해 보겠습니다. 도면의 세로 1번 부분을 우측에 확대해서 도시하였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이 기호는 커넥터를 의미합니다. 아마도 이런 모습이겠죠. 위쪽은 안피 커넥터고 그리고 아래쪽은 수핀 커넥터를 의미합니다. A05는 커넥터의 A열의 다섯 번째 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1.5 square 전선 굵기의 파란색 전선이 커넥터에 연결되어 있죠. 플러스 200-X3은 커넥터에 부착된 라벨입니다. 아마도 E100이라는 전장 캐비닛에서 X3번 포트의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반대쪽 수핀 커넥터에는 1.5 square 전선 25가닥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중 전선 번호 5번으로 24M, 23 전선이 연결되는 것이죠. 그리고 전선의 반대쪽은 S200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분전함의 X3번 포트에 커넥터 형식으로 연결이 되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분전함에 부착된 수핀 커넥터에 연결된 파란색 전선을 통해서 XT1번이라는 단자대의 2번 터미널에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좀 복잡한 듯 보이지만 이 기호들을 잘 숙지하고 있으면 전기 도면을 볼 때 머릿속으로 전선이 연결된 길을 이렇게 이미지화 시킬 수 있으며 떠올린 이미지는 회로를 점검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게 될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분배되는 부분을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일단 쇼트 지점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전 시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회로를 분기시켜서 서로 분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분리시켜야 되는 것이죠. 쇼트바를 빼내면 이런 식으로 회로가 서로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분리한 후에 멀티미터를 이용해서 쇼트 회로를 찾아내면 되겠죠. 분전함의 위치를 찾아서 커버를 개방합니다.
역시 단자대에 이렇게 쇼트 바가 삽입이 되어 있죠. 저는 클램프가 없어서, 리무버가 없어서 좀 어렵게 쇼트 바를 갖다 분리해냈습니다. 자, 2번 단자부터 차례대로 저항을 측정해 가면서 계속 3번, 4번 측정을 해나갑니다. 계속 메가옴이 나오죠. 또다시 메가옴이 나오고 3.2옴이 나오네요. 2번 단자에서 쇼트가 발생한 게 확실하죠. 자, 이 단자에도 여러 개의 전선이 물려 있으므로 전선을 하나씩 하나씩 분리해내서 개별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최종 쇼트의 위치와 연결된 전선을 찾는 것이죠. 다음 반대쪽 단자의 전선을 빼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1.5옴이 나왔네요. 이제 이 전선을 쫓아가면 쇼트가 발생된 부분을 찾을 수 있겠죠. 저항이 작게 나온 전선을 도면에서 찾아보니 in-out 모듈의 전원부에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각 모듈의 전원부 커넥터를 하나씩 분리하면서 저항을 측정하면 어느 모듈에서 쇼트가 발생했는지 찾을 수 있겠죠. 일단 첫 번째 모듈에서 전원 커넥터를 분리 후 저항을 측정해 봅니다. 메가옴이 나오는 걸로 봐서 이 하위 라인에 쇼트가 있음이 확실해졌죠. 다시 커넥터를 체결 후 다음 모듈도 동일하게 측정을 해나가면 되겠죠.
세 번째 모듈의 파워 커넥터를 분리했을 때까지 메가옴이 나왔으므로 세 번째 모듈에서 쇼트가 발생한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자, 모든 가능성을 배제하기 위해서 모듈에 연결된 모든 시그널 케이블을 제거하고 다시 한번 저항을 측정해 보는 것이 좋겠죠. 역시 1.55옴이 나오네요. 이로써 마지막 인풋 모듈에서 쇼트가 발생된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이제 새 모듈로 교환한 후에 시운전을 해보면 되겠죠. 영상 즐겁게 시청해 주셨나요? 이제 퓨즈가 나가도 당황하지 않고 문제가 되는 부품을 찾아서 교환할 수 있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